손이 붙어있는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두바퀴 미친놈 송길동입니다. 오늘 세비온 바이크는 바로 요겁니다. 자, 개미부터 가보자. 자, 초포 스타일의 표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발통 21인치 휠 대가리에다가 이 긴 나의 이렇게 긴 그 고추, 아니, 그 긴 포크를 딱 가지고 있으면서 막 가지고 있으면서 수려하게 졸라게 긴 전장, 졸라게 긴 휠 베이스에다가 제일 중요한 rear fender 대가리가 딱 짧으면서 뒷타이어가 빵빵하게 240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초퍼 스타일의 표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개비가 이렇게 끝! 성능대응 가자! Simple is best. 자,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2016년도 차량이라 가지고 제 103 엔진 1690cc일까요 아마 1690cc 엔진을 가지고 있는데 현재는 107, 그 다음에 114 유로5에 대응하기 위해 가지고 미르케 엔진으로 다 변경이 됐죠. 2018년도부터. 그래서 요 차량은 해서 103 엔진을 달고 있고 1690cc의 마력은 이제 할리는 의미 없습니다. 고성능으로 달리는, 고속으로 달리는 바이크가 아니기 때문에 마력 의미 없다. 토크는 13 아니면 14. 아마 그럴 거야. 자, 앞 대가리 보십시오. 앞 대가리 보시면은 지금 라이트 형상은 요게 초퍼 스타일의 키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말뚝배기라고 하는데 말뚝배기가 이렇게 하냐 딱 이렇게 슬림하게 딱 처박혀 있다는 점. 요게 크면 이제 로드킹 휠트각이 엄청 누워가지고 딱 보시면 알겠지만은 운동 성능은 포기를 하고 스타일만을 가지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놨다. 직진 안정성만 좋게끔 만들어놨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앞발통 한번 보시면은 휠 브레이크 디스크가 살짝은 조금 좀 빈약한데 어쨌든 할리 브레이킹 능력은 아시죠? 언급 안 하겠습니다. 휠은 21인치 휠이고 요게 아마 순정 휠일 겁니다. 이거는 튜닝 안 하셨네. 차량은 16년식이니까 앞뒤로 ABS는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axle cap 요상 얇다는 걸 하나 옵션으로 박아놨다는 점. 요 깜빡이도 지금 아마 LED가 아닐 텐데 LED로 해가지고 이렇게 튜닝을 해놨다. 할리 정품은 아니네요. 싸울배로 해놨다라는 거 참고로 하시면 되고, 반대편 엔진룸 대가리 쪽으로 왔습니다. 103이 딱 적혀가 있죠. 트레이드 마크 같은 거죠. 전부 다 할리는 이렇게 오픈 흡기에 굉장히 큰 강력한 이런 거를 장착을 하고 있다. Twin cam, 요 carbu가 또 나오고, 고전에 이제 에보 엔진. 저는 밑으로 갈수록 엔진을 좋아해요. 변태기 때문에. 구형 엔진일수록 저는 할리 맛이 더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보시면 twin cam 딱 적혀가 있죠. USA. 바로 나는 미국제다. 딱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6스피드 돼 있으니까 요러면은 6단 수동 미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발판은 기본적으로 포워드 스텝으로 돼가 있는데, 요런 것들 하이웨이 peg랑 엔진 가드, 그 다음에 안개등 요런 것들 아마 튜닝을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요런 거 정품인지는 모르겠네요. 요런 거는 정품 같아 보이는데 아마 그렇고, 그 다음에 또 요 차량은 순정 상태가 아닙니다. 요렇게 돼 있죠. 딱 보시면 아시는 분들, 형님들 다 아시지. 반스 머플러가 저 밖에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반스 머플러 있잖아. 내가 옛날에는 좋아했는데 요즘 너무 시끄러. 나도 이제 나이 들으니까. 옛날에 반스 좋아했거든. 근데 너무 시끄러. 아우, 아유. 뒷발통 쪽 한번 봅시다. 뒷발통 쪽 보시면은 역시나 싱글 디스크에 2P 브레이크 캘리퍼가 장착이 되어 있고, 자, 발통 자체는 휠은 18인치 휠이고요. 겁나게 크죠. 그다음 편평비도 낮습니다. 그런데 편평비가 낮다 해가지고 어떠한 뭐 운동 성능이 좋은 차는 절대 아닙니다. 워낙에 타이어 폭이 크기 때문에 이 차는 그냥 직진만 하세요. 커브 안 됩니다. 개쓰리, 자, 뒷대가리 쪽 한번 봅시다. 테일 램프가 요쪽에 있습니다. 요쪽에 딱 해가지고 LED로 해가지고 들어오고 있고, 깜빡이는 아마 LED 형식으로 튜닝을 하셨을 겁니다. 타이어 보십시오. 빵빵하니 처직이죠. 역시나 할리 차량, 벨트 구동 방식은 벨트 형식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 이게 순정인지는 모르겠는데 약간은 조약해 보입니다. 자, 그다음 시속기아 옵션으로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역시나 옵션일 테고, 연장킷 이런 것도 옵션으로 형님께서 해두셨네요. 그것도 요거는 이제 key on 버튼입니다. 요게 좀 불편한데, 브레이크아웃은 여기에서 key on을 해가지고 저기서 스타트를 해야 된다는 점. 할리는 워낙에 그 방전이 잘 되기 때문에 요게 꼭 필요합니다. CTEK indicator를 갖다가 외부선을 해가지고 쭉 빼놓으면은 투어 전날에 이 꼽아 놓으면 돼. 할리는 요게 무조건 해야 되는 그 튜닝이라는 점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운전석 대가리 쪽으로 왔습니다. 역시나 별반 할리와는 별 다를 게 없다는 거 참고로 하시면 되고, 여기 이제 구형 모델이라 가지고 여기에 아날로그 계기판이 있는데, 현재는 이 아날로그 계기판이 없고 요런 식으로 디지털 계기판하고 이렇게 직관적으로 쪼매맣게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상당히 브레이크아웃의 계기판은 상당히 볼품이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 차라리 구형 요게 훨씬 더 이뻐. 아날로그 계기판이 있으면서 이렇게 돼 있는 거, 저는 이 맛을 더 좋아한다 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 자, 뭐 별거 없습니다. 역시나 뭐 쌍라이트 깜빡이, 그 다음에 깜빡이, 비상 깜빡이, 비상 깜빡이는 어디냐? <laughs> 보고 있으면 어떡해. 자, 다시 하죠. 자, 자, 역시나 별건 없습니다. 뭐 쌍라이트, 깜빡이, 그 다음에 이쪽도 깜빡이, 뭐 ignition, 그 다음에 쌍 깜빡이, 스타트 버튼, 뭐 이렇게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뭐 크루저 이딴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돈이 얼마짜리인데. 브레이크 요거 케이블 말고, 브레이크 케이블, 악셀 케이블은 없죠. 선이 단촐하죠. 그래서 요거는 전자식 스로틀이다. 제가 봤을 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료 탱크 용량이 한 18에서 한 19리터 정도는 될 겁니다. 예. 그래서 뭐 연비는 뭐 한 15km 이상 가겠죠. 요 시트 자체는 튜닝을 하신 것 같아요. 원래 순정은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닐 텐데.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 요건 뭐냐? 여기 LED를 갖다가 요 버튼으로 해가지고 달아놨는데, 이 버튼을 갖다가 좀 고급스럽게 달지 겁나게 없어 보이는 스위치를 달아놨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 램 마운트 하나 달아놨고, 알로스 요게 20만원 넘는 핸드폰 거치대인데, 요거는 좀 좋은 거를 달아 놓으셨네요. 예전 할리는 이 D샥이 없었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하드하고 뭐 그런 세팅이었거든. 근데 이제 그런 거를 갖다가 디자인을 안 해치면서 샥을 갖다가 속 안으로 넣어가지고, 예전에는 뭐 D샥이 없을 때 hardtail이라 그랬는데, D샥을 요 안에 넣으면서 디자인을 안 해치면서 안 보이게끔 숨겨놔가지고 Softail이라고 그런 명이 나오고요. 현재는 그냥 다 크루저, 팻보이까지, 팻바까지 다 크루저 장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드리면 Softail, 그 다음에 크루저 장르는 안에 D샥이 안에 숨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 요 디자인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타이어빵을 240에서 300으로도 키울 수가 있고 그런 거예요. 요렇게 양쪽으로 D샥이 있으면은 타이어 사이즈를 못 키우겠죠. 요런 장점 때문에 우리 customer들, 형님들께서 커스텀을 할 때에 가장 많이 꼽는 차량이라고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포지션 및 시트고 크루즈 checking. 자, 포지션 및 시트고 checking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송길동 키는 매 173. 뭐임? 친구 왔네. 저 연습하러 오셨나 보다. 자, 그러다 할리 시트고는 이제 언급 안 할게요. 브레이크아웃은 할리 중에 정말 더더욱 낮은 시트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게중심도 엄청 낮고요. 그래서 여성분들도 충분하게 발착성이 좋을 것 같고, 포지션은 포워드 스텝인데요. 순정 상태가 포워드 스텝인데 어떠한 바 형식이 또 드랍 bar 형식이다 보니까 팻보이 이런 거는 갈매기, 일명 갈매기라고 하잖아. 그럼 약간 이렇게 나와 있어. 그게 정자세 포지션이라고 하면은 그런 포지션들보다 같은 Softail, 같은 크루저 라인이라도 좀 더 공격적이고 포지션이 불편합니다. 이렇게 이런 자세가 됩니다. 이런 자세. 그러니까 거북등 자세가 되고 모가지도 이렇게 되고. 근데 요 맛으로 타는 거예요. 브레이크아웃은 요 맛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타는 거야. 포지션은 이렇고 시트고는 그냥 볼 필요도 없다. 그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Key ceremony 플러스 배규. Let's go party people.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Key on. 자, 빙. 자, 이게 반스 머플러 튜닝이 돼 있어가지고 배기 중에 좀 많이 시끄럽거든. 주위에 좀 민폐될 수 있으니까 짧게 한번 들어보자. 3, 2, 1.
Final finish. 자, 그러면 간단명료하게 빠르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Come on. 브레이크아웃은 행님들께서 아마 더 잘 아시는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가 생각을 했을 때에 브레이크아웃은 할리데이비슨 차량 중에서 가장 최고의 인기 차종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리뷰를 이렇게 꼭 하고 싶었어요. 브레이크아웃은 시세가 오히려 주고 차값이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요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customer 형님들께서 뭐 뒤에 리어 쇼크도 없죠. 그럼 안으로 들어가 있고 디자인도 예쁘고 뒷방도 크고, 근데 여기서도 더 키울 수도 있고 앞쇼크도 길게 전장도 길면서 앞에 휠도 크다 보니까 어떤 스타일적으로 너무 멋있잖아. 그래서 형님들께서 많이 그렇게 선택을 하고 정말 저 인기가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아마 해봅니다. 이 차량을 어떠한 뭐 멋으로만 타야 될 것 같아요. 이걸 가지고 뭐 장거리를 뛰니 시내를 뛰니 뭐 코너를 타니 winding을 하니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 사실. 그래서 어떠한 스타일, 멋만 가지고 타는 그런 바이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할리 명언 뭐 이런 게 있잖아. 뭐 있던데 세상에 똑같은 할리는 없다. 뭐 이런 게 있어. 커스텀 튜닝 부품만 한 3만 개가 넘는다 하더라고. 그 정도로 다 사람마다 같은 차종이라 하더라도 다 틀려. 우리 각자 성향 다르고 취향이 다르듯이. 그 다음에 가장 문제가 있죠. 만약에 북미에서 1,000만 원에 팔리는 차량이면 우리나라에 오면 2천만 원입니다. 정말 어이없는 바가지가 그냥 최고인 것 같아. 근데 그 어떠한 뭐 포지션 불편한 거, 차도 무겁고 그 다음에 고성능을 내는 것도 아니지만은 할리만의 그런 맛이 있습니다. 제가 할리를 좋아하잖아요. 할리만이 가질 수 있는 그런 어떠한 엄청난 맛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114 엔진이고 107 엔진이고 밀워키 엔진이고 지금 점점 유로5 대항하기 위해 가지고 또 할리도 이제 수랭식 엔진이 나오고 하는데요. 점점 예전에 고유의 요전에 뭐 트윈 캠 엔진, 에보 엔진, 카브 엔진 저는 그런 거 갖다가 좋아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간 그런 맛들이 점점 없어져 가지고 정말 계속 아쉬운 할리인가 아닌가. 가격 정책도 그렇고 바가지 씌우는 것도 그렇고 어떠한 파츠들도 너무 바가지를 씌우니까 아쉬운 점이 많아요. 정말 제가 좋아하는 제조사지만 근데 할리 맛은 부인할 수는 없네. 그래서 그 할리 맛, 그 다음에 멋, 남자 이런 거 하나로 모든 것들을 다 감내를 하고 타야 되는 바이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마지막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 예. 저는 이랬는데 형님들은 어떠셨습니까? 오우, 날씨가 이제 쌀쌀합니다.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독해 주시면 알죠? 건강해지고 인생 대박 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길동길동.